람보르기니입니다. 드디어 람보르기니 우루스를 제 눈으로 목격하게 되네요. 아, 네, 람보르기니 우루스입니다. 람보르기니가 만든 자동차 중에서 가장 거대한 자동차라고 할 수 있겠죠. 제가 여태 본 자동차 중에서도 가장 멋진 자동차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. SUV 스타일의 자동차를 누구나 만들겠다고 지금 뭐 메이커들마다 다 공언했죠. 그런데 이렇게까지 거창한 SUV를 만든 메이커는 또 없었던 것 같아요. 람보르기니 하면 노란색이죠. 이렇게 노란색으로 보니까 더욱더 예쁜 것 같네요. 4.0L V8 엔진에 bi-turbo를 장착했어요. 그래서 630마력 정도를 낸다고 하는데, 어휴, 630마력. 3.6초면 시속 100km까지 도달한다고 하고요. 출력에서도 뭐 만만치 않지만 일단 디자인에서도 굉장히 놀라운, 굉장히 획기적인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전의 람보르기니 우루스 콘셉트는 굉장히 화려했고 굉장히 날카롭고 뾰족한 차였는데, 근데 지금 람보르기니 우루스는 약간 아우디의 느낌이 나는 그런 차로 디자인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. 약간 앞이 약간 둥그러졌죠. 근데 어쩔 수 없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보행자 안전 규정도 통과해야 되고, 그리고 뭐 기타 등등 기타 등등 공기역학적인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되고 등등등등의 이유로 아마도 저렇게 된 것 같죠. 이게 람보르기니 우루스 정도 되면 이제 굉장히 비싼 자동차다 보니까 뭐 테일파이프의 디자인이라든지 뭐 이런 블랙, 뭐 high glossy black 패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굉장히 좀 뭐 색깔을 다르게 조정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차마다 조금씩 다른 걸 볼 수가 있죠. 뭐 트렁크를 열면, 아, 트렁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열리네. 아, really? 이미 열었는데 뭐. <laughs> 이미 열었는데 왜? Can you open the back door? No, it's okay. 우루스가 뭐 얼마나 팔릴 수 있을까요? 지금으로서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아직은 잘 모르겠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죠. 분명한 것은 소비자들의 소비층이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SUV를 원하는 소비층과 그리고 저 슈퍼 스포츠카를 원하는 소비층이 절대 같지 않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원하는 게 슈퍼 스포츠카네, 사람들이 그런데 SUV도 원하네, 그럼 그 둘을 합치면 되겠네 라는 이런 단순한 생각으로 이 차를 만들면 아마도 소비자들이 어느 쪽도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차가 되지 않을까, 이런 걱정도 되게 됩니다. 이것이 바로 람보르기니죠. 람보르기니 우라칸 페르포만테. <laughs> 우라칸 중에서 퍼포만테라고 하는 그게 이제 이 람보르기니 우라칸의 최신 버전입니다. 가장 빠르죠. 너무 빠르기 때문에 지금 도장 깨기를 하고 있어요. 전 세계 트랙을 다니면서 1등 기록을 다 이 차로 세우고 있습니다. 정말 빨라요. 이 폭스바겐 그룹에서 가장 빠른 자동차가 이제 된 것 같고, 지금 점점 발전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지금은 스파이더 모델로 오픈카 모델이 지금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화려하고, 아, 이런 자동차도 나올 수가 있구나, 이런 느낌을 갖게 하는 정말 기분 좋아지는 자동차입니다. 군데군데 저 카본들이 약간 얼룩진 무늬같이 보이는 부분은 3D 카본 기술입니다. 요즘은 이런 카본을 많이 사용하고 이게 더 단단하다고 해요. 또 무게도 가볍고 단단하게 만드는 카본 기술을 지금 람보르기니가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. 또 ALA라고 해서 aerodynamic을 가변으로 바꿔주는, 공기의 흐름이 차체 안쪽을 통해서 날개 쪽으로 흘러가게 하는 그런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, 오른쪽으로 턴할 때, 왼쪽으로 턴할 때 각기 다르게 공기역학을 가변적으로 바꿔주는 부분 때문에 페르포르만테가 <laughs> 그렇게 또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람보르기니는 사실은 이런 브랜드죠. 이렇게 강력한 자동차를 만들어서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는 누구? 우리야 라고 얘기하는 그런 브랜드. 그리고 가장 화려한 자동차는 누구? 바로 우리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누구한테나 뽐낼 수 있고 누구한테나 내가 최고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자동차 메이커 람보르기니는 지금까지도 그런 역할을 잘 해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
Do you know if they're in the van at the moment?